남자친구들 너무 밝혀가지고 막 그거 하려고 만나나 싶을 정도로 너무 밝혀가지고 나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았던 거 얘기했지.
오빠는 그런 늑대들하고 달라.
사실 나는 그래도 오빠가 내가 첫 여자친구여가지고 순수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막 내 전남친은 내가 첫 여자친구였는데도 막, 막 손만 잡아도 막 흥분하고 막 그래.
오빠는 그런 불결한 것들은 아예 생각도 안 해.
얼마 뒤에 우리 백 일이잖아. 그래서 여행 가고 싶어.
응. 당일치기지?
일박 이일이지.
일, 일박 이일?
응. 아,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일박 이일로 가고 싶어.
일박 이일?
어, 일박 이일.
어, 아, 이, 예, 갑자기 열이 나네.
맛있겠다. 우리 여행 가면 저런 거 해먹자, 오빠.
어, 어, 그래.
우리 일박 이일로 여행 가자고, 오빠.
어, 어, 일박 이일? 어, 어, 좋지.
어. 오빠, 왜, 왜 그래?
어, 아, 이거 불 해서 그런가? 갑자기 막 열이 나네?
열난다고?
음, 아, 아, 다른 데가 불덩이야.
열 없는데? 어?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오빠.
아,
웬일로 이렇게 또 다리를 또 오므리고 있어?
아니, 공공장소에서는 이렇게 좁게 있어야지.
오빠 원래 막 쪽벌남이잖아. 막 두 다리는 벌려야 제맛이라며.
지금 세 개라 그래.
어?
아, 아니야. 아, 아, 가나.
응?
우리 늘 그랬듯이 같이 애국가 부를까?
응. 오빠 왜 맨날 나만 보면 애국가를 그렇게 불러?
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애국가 불러야지.
오빠 진짜 애국자다. 오빠 할아버지 친일파잖아.
어? 아, 가나, 오빠 옷 좀 줄래?
응? 이거?
어.
왜?
어.
아니 오빠.
아, 어, 됐다, 됐다.
아, 열난다면서 이렇게 덮으면 쪄 죽어.
죽여야 돼.
뭘 죽여?
아이, 아이, 어, 어.
우리 여행 가면 텐트 치고 막 캠핑 분위기 내고 놀자.
이미 쳤어.
어?
이미 쳤어.
내가 칠 거야.
난 이미 쳤는데?
뭔 소리야?
길이 보전하세.
왜 그래?
아! 아니, 아니, 오, 진짜 필요 없을 것 같아.
괜찮아?
아하.
오빠 너무 더워서 그런가 보다. 이거, 이거 먹으면서 좀 해.
아, 그러게. 어, 잠깐만, 뭐.
어, 오빠 어떡해.
아, 괜찮아.
오빠 미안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어, 어떡해, 오빠 미안해.
오, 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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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오빠 어떡해.
와, 야, 괜찮아, 괜찮아.
아, 오빠 미안해.
가나, 가나, 괜찮아.
어? 아, 오빠 진짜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이거 오빠가 할게, 오빠가.
아니야, 오빠, 잠깐만. 아, 뭐 얼음이 있어?
아, 아, 저.
왜 이렇게 딱딱해?
아니, 아니, 그게 얼음이 아니라 어른이라 그래.
어? 어. 얼음이 아니야, 어른이라고?
어른, 어른.
라임이 또 그게 뭐야? 왜 이렇게 기발해?
그 기발도 맞고, 그 반대도 맞아.
어. 그 무서워, 오빠.
아니, 아니야. 그, 그냥 오빠가 할게, 오빠가.
아니, 아니, 오빠. 이렇게 하면 더 번지니까 일이 더 커져, 오빠. 내가 할게.
아, 그러니까 일도 커지고, 커지고.
어. 뭐?
아, 그러니까 그냥 오빠가 할게. 오빠가 할게.
아, 그럼 서서라도 닦아.
아, 이미 섰어.
어?
아, 섰, 섰어.
아, 일어나서 닦으라고.
아, 일어났어.
뭐 앉아있는데 뭐 자꾸 일어났대.
아, 아, 그러니까 앉아있는데 일어날 수 있어.
어?
아, 다, 다 닦았어.
뭔 말이야.
가나, 우리 저기 게임, 게임 하자, 게임. 피망 맞고 치자. 재밌겠다. 빨리 들어와.
섰다.
아니야.
섰다.
아니야.
피망 섰다 치자고.
나는 이미 한바탕 해가지고.
어?
나 없이 했어?
아, 일 인용이야.
아, 너랑 같이 하자니까?
아, 너 없잖아.
나 있어.
아, 있으면 안 돼.
뭔 소리야, 자꾸.
아, 아, 게임, 아.
아, 평소엔 똘똘이면서 왜 그래?
그 똘똘이 때문에 그래.
아, 내가 막 시키면 바닥바닥 하다니 왜 그러냐고.
아, 바닥바닥해서 그렇다고.
아, 오빠 빨리 그 옆 테이블 냅킨이나 가져.
아, 옆 테이블?
어, 빨리.
아, 옆 테이블에 있는 거 함부로 갖고 오면 안 돼.
아, 갖고 와도 돼. 사장님, 사장님 갖고, 와- 갖고 와도 될까요?
아, 아, 사장님, 안, 안 되죠?
가, 갖고 와도 되잖아요.
아, 안 되잖아요.
가, 된다잖아.
네, 갖다 쓰세요. 네. 사장님 남자잖아요.
빨리, 빨리.
아시잖아요.
왜 그래, 진짜.
아, 아, 지금?
쪽팔리게. 어.
알았어.
뭐야, 고추야, 뭐야.
아, 비읍 빼고.
고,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아우, 입냄새.